이 사랑 신이 허락하지 않았다. 죽을 운명을 지닌 소년, 밤마다 무당이 되는 소녀, 운명보다 더 강한 선택. 이 세상엔 태어날 때부터 죽을 운명을 타고난 소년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견우, 이름은 별을 잇는 남자지만 그의 삶엔 그 어떤 빛도 없었습니다. 누구보다 절박했지만 무속도 신도 아무것도 믿지 않던 소년. 그런 그 앞에 한 소녀가 나타납니다. 낮에는 평범한 고등학생, 밤에는 무당 천지선녀로 살아가는 소녀, 박성아. 성아는 죽을 운명을 지닌 견우를 살리기 위해 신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를 지켜라. 너는 인간 부적이다. 하지만 이 만남이 단순한 구원의 시작이 아니라 수백 년을 거슬러온 운명의 재회였다면? 내가 널 지킬게. 견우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위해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저 살아남기 위해 버티던 소년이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살아가고 싶어진 거죠. 하지만 이들의 사랑은 신에게조차 허락되지 않은 운명. 무녀의 마음이 흔들릴수록 세상엔 균열이 생겨나고 어둠은 점점 가까워집니다. 과연 두 사람은 신이 정한 운명을 이기고 자신들만의 선택을 해낼 수 있을까요? 판타지보다 더 진한 운명의 로맨스, tvN 견우와 선녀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